어, 정진상, 음, 나 너 선배 장대호다. 기억하니? 음, 번일고등학교 경성대학교 선배, 음, 십구 기. 음, 내가 팔십칠 년도 경성대 입학할 때는 십구 기 진태가, 내 동기 진태가 회장이었고, 음, 형은 그 다음에 팔십팔 년도에 회장했었지. 어, 팔십칠 년도 참 무던히도 데모한다고 뛰어다니고 이랬는데, 육이구 선언이 나고 난 뒤에 형은 데모 안, 안 했지만 너희는 그때도, 그때부터 막 본격적으로 학생운동에 뛰어들었던 네 모습이 생각이 난다. 어, 그러면서 팔십팔 년도 또 형이 학교, 너희하고 학교를 다닐 때 동문회에서도 좀 주의도 주고, 응? 그 학생운동 방향이 좀 잘못됐다라는 그런 걸 했을 때 또 그때 당시에 정말 깨끗한 영혼으로, 그지? 정의와 그 진실, 음, 그리고 그때 당시 이제 노무현 정권의, 어, 학살자들의 공범, 어, 학살자들, 그래서 이제 노무현 정권에 대해서도 너희가 울분을 토해내던 그 모습이 참 생각이 난다. 어, 물론 학생운동, 그때 당시 학생운동의 대부분이, 어, 대한민국을 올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젊은 한, 한 시대 너희들을 우리, 우리가 다 같이, 어, 형도 마찬가지지만 한 시대를, 음, 우리 막 대학생의 의무처럼, 그지? 데모도 하고 이랬는데, 어, 지금은 이제는 나이도 많이 들었다, 그다. 음, 형도 이제 육십이고, 그럼 네가 이제 오십 한 여섯 이래 되나? 음, 그 정도 되겠네. 그래. 근데 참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진상이 너의 이름을 기억하고 또 얼굴을 기억하게 되므로 좀 마음이 싸하네. 어찌되었든 그동안에, 어, 뭐 기사를 통해서 알게 됐지만 그 이재명 변호사 시절부터 네가 사무장으로 거기에 쭉 함께 동고동락하고 또 뭐 성남시장 팔 년, 경기도지사 사 년, 그리고 지금은 이제 당대표의 정무실장, 특보인가 정무실장이냐? 하여튼 뭐 또 최측근으로 정치권의 중심에 서게 되는 그 모습이 참 씁쓸하다.
어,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올바른 정치 지도자라 한다면은 진상이가 그런 모습에 있다면 참 선배로서 축하도 해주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이렇겠지만, 지금 입장에 보면은 형은 뭐 개인적으로 그렇다. 이재명이라는 그러한 악한 집단에서 이제는 탈출하기를 바란다. 음, 솔직하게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은 네 생명이 걱정되는 게 사실이다. 어, 이재명이라는 자의 행태를 본다면은 충분히 정진상이라는 이인자가 다 했다. 어, 모든 그런 잘못을 어, 너에게 미룰 수 있는 인간이라고 형은 판단이 든다. 참 황당스러운 영상을 형도 이렇게 찍고 있지만은 어, 너가 학생 시절에 생각했던 정의, 너가 학생 시절에 물리치고자 했던 거대 권력들, 그리고 진실을, 진실, 뭐 분배, 우리가 이야기했던 거지. 음, 약자의 편, 가난한 자들의 대변, 그 모습에 너의 모습은 지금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다. 이재명 또한 한번 물어보고 싶다. 그지? 나는 개인적으로 이재명은 대한민국 체제이기 때문에 살아남은 인간이고, 대한민국 자유주의 체제하에 있기 때문에 아직도 그 목숨이 붙어있다. 그런 존재라 생각한다. 대한민국 체제가 아니었더라면 아마 일찌감치 끝났을 거야. 만약 북한에서 저런 존재로서 있었다 한다면은 <laughs> 몰라. 벌써 안 끝났겠냐, 그지? 음. 어디까지 함께하고 너가 어디까지 이재명과 동고동락을 할지는 모르겠다마는 지금 이 순간은, 이제 이 순간부터는 이제는 돌아서기를 어, 선배로서, 또 한때나마 진상이 너와 학교를 한 삼 년을 다니고 또 형이 졸업하고 난 뒤에도 너희들의 동문회에서 한 번씩 이래 왔을 때 얼굴도 보고 했던 그 정진상, 그지? 음. 어떤 때는 외로운 한 마리 시라소니 같기도 하고, 어, 또 번뜩이던 그 재치를 가지고 정말 이 그때 당시에 음, 좀 부패에 있었던 사회 곳곳을 직시하고 바꾸고자 했던 그 젊은 그 패기, 음, 그런 정의감, 그런 진상이를 기억하고 있, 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그런 모습이 아니구나. 음, 벗어나길 바란다. 어, 자식들이나 남아있는 자들이 진상이를 기억할 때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기를 원하는지는 우리 각자가 다 다르겠지만 세상 헛된 권력에 빌붙어 가지고 악을 선인 양, 음, 거짓을 참인 양, 그런 삶을 살았 사람으로 자식들이나 후배들이나 또 주변 사람들에게 기억된다 한다면 그 참 비급, 참 비참한 인생 아니겠니? 그래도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던 브니엘 고등학교의 교훈처럼 진리를 한번 생각하는 시간, 그 삶의 시간들을 한번 가져줬으면 좋겠다. 형은 보기에 너가 구속이나 뭐 감옥살이를 뭐, 뭐 면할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런, 그러면 몇 년이 되든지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돌이키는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 감옥 안 갔으면 제일 좋겠지만 만약에 안 간다 한다면은 그지, 대한민국 뭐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었더라면 정진상이라는 이름은 너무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었겠지. 그러나 악은 그렇게 선을 이기지 못한다. 순간은 이길 수 있을지 몰라도. 진상아, 뭐 내가 하는 이 말이 네 너의 귀에 들어갈 리는 만무하겠지. 그러나 혹여나 만에 하나라도 보게 된다면 마음을 상하게 한 말이 있다면은 용서해주고 진심으로 선배로서 형으로서 있잖아. 네가 참된 삶을 살아가기를 부탁한다. 더 이상 이재명이라는 악의 그늘에 함께하지 말고 그 악을 그냥 만천하에 공개해버리기를 바란다. 이재명이 최측근으로 있었지만 그동안에 부귀영달도 누렸겠지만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었고 어, 그 잘못을 대한민국국민 앞에 그리고 우리 자녀들 앞에 부모 형제 앞에 친구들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무엇보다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대한민국의 이재명의 죄상 그리고 진상이가 함께 저질렀던 죄상을 낱낱이 고백하고 자수하여 광명 찾아 죄값 치르고 난 뒤에 정말 멋지게 살아가는 진상이가 되기를 바란다. 먹고 살 것이야 준비 안, 해, 안 해놓았느냐 말이야. 너는 네가 그지? 그러니까 그거는 고불치 두고, 응? 죄값은 치르고 나와서 정말 멋지게 다시 한번 진실을 쫓아가는 그 삶 살아주기를 바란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보고 있다는 것 잊지 말고 어, 기분 나쁘게 되지 말고 안타깝다. 자수하여 광명 찾자. 인연이 닿으면 시간이 되면 얼굴 한번 보자꾸나. 한번 보고도 싶네. 그래. 기대해보마. 자수하여 광명 찾아라. 진상아. 그리고 절대 자살당하지 말고. 알겠지? 응. 그래. 뒤에 한번 보자.